페이지 99쪽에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개념이 있는데 우리 예를 들어서 한번 가보자고요. 삼각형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과 같은 삼각형을 가져왔는데 그때 뭐를 연결할 거요라고요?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A와 B의 중점, 즉 두 변의 길이가 각각 몇 센치가 되는 5cm가 되는, 그죠? 마찬가지죠. AC의 중점 두 변의 길이가 각각 몇 센치가 2cm가 돼서 똑같게 되는 그 지점을 뭐 할 거래요? 연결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한다는 얘기죠. 근데 요렇게 연결을 시키고 봤더니 옆에 있는 요 아이를 M, N이라고 한다면 AM 대 BM 보세요. 몇 대 몇이에요? 5대 5. 약분하면 1대 1이 되고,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AN 대 AN이래요. CN 봐주시면 2대 2로 몇 대 몇이에요? 1대 1이에요. 근데 이거 어디서 배웠어요? 뭐라고요? 옆변의 길이의 비가 쪼개진 거. 서로 같으면 우리 어떤 성질을 갖고 있다? 아, 여기 있는 삼각형의 두 밑면은 평행하다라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럼 얘가 평행하다라는 게 밝혀졌으니까 우리가 뭘 사용해도 돼요? 갔다가 되돌아온 것은 갔다가 되돌아온 것의 비율과 똑같다. 또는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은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 요거의 비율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떤 비율을 사용할 거냐면요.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의 비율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A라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 하면 비율이 몇 대면 5대 10, 즉 얼마다? 1대 2다 라고 하셔도 되고요. 얘네들이 몇 대 몇이라고 비율이 1대 1이니까 당연히 작은 것 대 큰 거는 1대 2가 되겠죠. 라는 사실도 알 수 있겠네요. 아, 그러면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의 비율이 몇 대 몇이니까요. 1대 2니까 나머지 모든 길이의 비도 역시 1대 2예요. 그러면 밑변의 길이의 비도 역시 1대 2가 유지되므로 아하, MN이라는 우리 밑변의 길이가 몇 센치다? 4cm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물론 길이의 비라고 해서 M 대 MN 대 8은 이라고 해서 우리 비례식을 세워서 할 수 있지만 1대 2잖아요. 그냥 몇 배 차이다? 2배 차이가 나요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옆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그 얘기예요. 중점을 연결한다면 길이의 비가 1대1, 1대1 이기 때문에 아하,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의 비율은 몇 대 몇이 될 거고 1대 2의 비율이 될 거고 1대 2의 비율이라는 건 몇 배 차이니까요? 2배 차이니까 밑변의 길이도 몇 배 차이일 것이다? 2배 차이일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아, 그래서 문제가 이런 식으로 출제되겠죠. BC의 길이가 10cm일 때 MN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5. BC의 길이가 20일 때 MN의 길이를 구하세요. 10. 반대로 MN의 길이가 5일 때 BC의 길이를 구하세요 하면 얼마? 10. 요렇게 해서 둘이 몇 배 차이가 난다? 2배 차이가 난다. 왜? 비율이 1대 2니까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 자, 다음 그림 삼각형 ABC에서요. AB와 BC의 중점을 각각 MN이라고 할 때 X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래도 알고 있겠지만 처음이니까 설명을 굳이 다시 한번 하자면, 아, 중점을 연결했단 말이야. 그럼 비율은 1대 1인데 나는 밑변을 구하고 싶잖아. 그럼 뭘 써야 된다고요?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의 비율을 써야 되니까 1대 2의 비율 진행해 주시면 된다고요. 근데 1대 2란 얘기는 간단하게 몇 배 차이? 2배 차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밑변 1대 2에 의해서 밑변도 몇 배 차이? 2배 차이. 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x의 값은 얼마다? 9다 라고 쉽게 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두 번째 그림인 옆면을 보고 있는데 또 1대 2 아니고 중점을 연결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겠구나. 아, 얘네들의 옆면의 비율이 몇 대 몇이라고? 1대 1일 거라고. 왜? 중점이잖아요. 길이를 똑같이 나눈 아이요. 즉 간단하게 x는 얼마다? 5cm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마지막 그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중점을 연결을 했단 말이야. 그럼 비율이 어떻게 된다고요? 1대 1의 비율인데 1대 1의 비율인데 지금 요 아이는 어떤 비율을 사용하고 있어요? C라는 걸 기준으로 요렇게 사용하고 있죠. 그럼 몇 대 몇의 비율? 1대 2의 비율을 사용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중점이니까 길이가 같겠죠? 그러니까 x는 얼마겠다? 8cm겠구나 라고 하셔도 되겠다 라는 거죠. 네, 요렇게 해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런데 방금 전처럼 구하면 참 좋은데 우리 책에 있는 문제 중에서 살짝 이게 뭐지? 라는 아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하나 가져와 봤어요. 페이지 99쪽에 1번부터 3번이죠. 자, 1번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각 ABC 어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딱 보자마자 아, 50이야. 왜? 그냥 똑같이 생겼으니까 라고 하시면 안 된다란 얘기죠. 자, 지금 뭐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M과 N이 각각의 변에 뭐다? 중점, 길이를 똑같이 2등분하는 중점이라고 나와 있으니 아하, 얘네들은 길이의 비가 1대1, 1대1이기 때문에 아, 삼각형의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아, 얘네들은 평행이구나 라는 걸 이끌어냈기 때문에 우리 평행이면 뭐라고요? 동위각과 억각의 크기가 같잖아요. 그래서 50도다 라고 하셔야지 아, 그냥 50도잖아요 라고 해서 풀다 보면 언젠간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우리가 평행이고 1대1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때 누굴 구하래요? AM 가볼게요. AM 너무 쉽다. 얘가 누구라고요? 중점이니까 2등분 된 길이 7cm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 MN 가보겠습니다. 자, MN의 길이 이미 눈치챘겠지만 밑변의 길이네요. 몇 배 차이, 두 배 차이 라는 것도 있지만 뭐라고요? 이유는 얘가 1대 1의 비율인데 우리 밑변의 길이를 구하려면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이기 때문에 1대 2. 그럼 밑변도 1대 2의 비율이기 때문에 아, 두 배 차이니까요. MN의 길이 뭐다? 6cm예요 라고 풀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넘어가 볼게요. 자, 방금 배운 개념들을 토대로 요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요. 각각의 변에 뭐를 중점을 찍었다는 얘기죠. 그 중점들을 D, E, F라고 할 때 그 중점들을 연결한 어떤 삼각형? 여기는 이 분홍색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럼 둘레의 길이를 구하려면 나 DF도 알아야 되고 EF도 알아야 되고 DE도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알지? 라는 얘기죠. 자, 근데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자, DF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중점 연결에 의하여 아, 얘네들 이제 알아요. 1대 2에 의해서 몇 배 차이로 계산할 거라고요? 2배 차이로 계산할 거라고요. 그럼 밑변도 몇 배 차이? 2배 차이가 되기 때문에 너가 28cm니? 그럼 나는 14cm야 라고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자, 똑같이 갈게요. 누구? AC와 DF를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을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중점 연결을 했잖아요. 그럼 1대 의 비율에 의해서 너가 20이야. 그럼 난 2배 차이에 의해서 10cm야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번엔 FE와 AB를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을 생각을 해주시면 역시 중점 연결을 했으니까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에 의하여 밑변 구할 거예요. 그럼 몇 배 차이? 1대 2니까 2배 차이. 그럼 나는 얘가 12cm니까요. 6cm예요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즉 삼각형 DEF의 둘레의 길이는 14 더하기 10 더하기 6을 해주셔서 얼마가 되겠다? 30이 되겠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옆에도 굉장히 쉽겠네요. 자, 그러면 AB에 대하여 중점 연결한 EF라는 밑변은요. 2배 차이니까 얼마가 될 거예요? 2분의 9가 될 거고, 똑같이 우리 BC와 DF에 대해서 밑변인데요. 중점 연결을 했단 말이야. 그럼 2배 차이에 의해서 요 아이는 2분의 11이 될 거고, 마지막 AC 역시 밑변의 길이를 구할 건데 중점 연결이야. 그럼 2배 차이에 의해서 몇 센치가 돼요? 3cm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러면 삼각형 DEF의 길이는 2분의 9 더하기 2분의 11 더하기 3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2분의 20 더하기 3이기 때문에 10 더하기 3 해서 답은 13이에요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요거를 살짝 더 업그레이드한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다음 그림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ABCD라는 사각형의 중점을, 중점을, 중점을 이어서 만들 거예요. 뭐를? 사각형. 그때 이 사각형에 뭐를 구하래요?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데 뭘 찾아볼까 했더니 삼각형 한번 찾아주시면 빠르게 해결이 되네요. 자, 여기 있는 B, D, A 라는 삼각형 한번 봐주세요. 우리 중점에 의하여 우리 여기 있는 요 변의 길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대 2를 사용하니까 2배 차이에 의하여 몇 센치겠다? 9cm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밑변을 18cm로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GF라는 길이 중점 연결이기 때문에 뭐다? 9cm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너무 쉬워. 그쵸? 네. 그럼 옆에 있는 아이들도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우리 HG는 누굴 사용해야 돼요? 밑변이 AC, 즉 20cm짜리를 사용해야 돼요. 아, 그러면 여기는 10cm. 반대쪽도 어떻게 돼요? 10cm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최종 둘레의 길이는 10 더하기 10 더하기 9 더하기 9니까 답은 얼마가 되겠다? 38cm예요 라고 해주시면 답이 되겠네요. 옆에도 엄청 쉽겠네요. 자, 18cm에 의하여 너는 9cm, 너도 9cm. 그 다음 24cm에 의하여 너 12cm, 반대쪽도 12cm가 되겠네요. 그럼 최종적인 둘레의 길이는 12 더하기 12 더하기 9 더하기 9이기 때문에 답은 얼마가 되겠다? 42cm예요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죠. 마지막 개념 하나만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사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이거 중간고사 때 여러 가지 사각형 하면서 봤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냥 다시 한번 보기만 하고 넘어갈게요. 페이지는 102페이지입니다. 자, 우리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은 누가 된다고 했어요? 그대로 평행사변형이 된다 라고 했었고요. 우리 직사각형하고 마름모 같이 생각하면 좋아요. 서로 뭐라고요? 크로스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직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은 마름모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마름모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은 직사각형이 되는 거였죠. 마지막 정사각형은요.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이 누가 된다? 그대로 정사각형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직사각형하고 마름모만 크로스 된다라는 사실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 등변사다리꼴이 하나 등장할 것 같아요. 등변사다리꼴의 중점을 연결하면 뭐가 된다? 마름모가 돼요 라는 것도 우리 했었습니다. 요거 기억하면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마무리하겠습니다.